인간관계 정리 후 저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향기충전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어요. 어느덧 벌써 가을이 온 거 있죠? 왠지 가을이 와서 그런지 기분이 자꾸 센치해지면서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 거예요. 많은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동안은 사람을 만나지 않았어요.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저한테 굉장히 힘들고 두렵고 공포감이 많이 느꼈었어요. 당연히 좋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지만 제가 마음에 상처가 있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감싸 안고 대화하고 이런 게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좋은 사람들을 그냥 흘러보냈던 것 같아요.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내가 뭘 잘못했는지 뒤돌아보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저한테도 제가 몰랐던 저의 특징들도 발견하면서 아, 내가 사람들한테 이런 식으로 대했기 때문에 저런 사람들이 나한테 붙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면서 저는 제가 만나지 말아야 되는 유형에 대해서 골라내고 그런 사람들한테 곁을 주지 않았어요. 저한테 엄청난 상처가 저를 성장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더 이상 그런 사람들한테 곁을 주지 않았고요. 오히려 그 시간에 자영업에 대해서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시간에 자영업 하면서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한테 더 집중을 했는데요. 첫 번째로 거래처. <laughs> 저는 재료가 너무 중요한 업종이에요. 재료가 없으면 클래스도 할 수 없고 판매도 못하거든요. 거래처 사장님들이랑 어떻게 자연스럽게 지내면서 좋은 재료를 먼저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말씀하시는 게 인사 잘하는 거, 또 상냥하게 말하는 거, 조분조분 자기 생각을 잘 얘기하는 거, 이렇게만 했더니 사장님들이 정말 많이 챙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재료를 잘 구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서 저는 재료 걱정은 없게 됐습니다. 자영업을 하면서 제 친구는 고객님들이었습니다. <laughs> 다들 어떻게 지내셔서 가게에 오게 됐는지 오시면 따뜻하게 대해드리고 무조건 친절하게 대해드리면서 친구 같은 사장이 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또 자꾸 방문해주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감사해서 제가 작은 선물도 드렸더니 소개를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단골 손님도 많이 늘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게 외로움이에요. 저는 혼자 있는 거를 잘하고 독립적인 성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거는 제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얘기할 수 있었던 자신감이었더라고요. 결국에 많은 분들을 정리하고 나니까 외로움과 고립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가슴을 조여왔습니다.
저는 이 허전함과 공허함을 이겨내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우선 사람 만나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독서를 많이 했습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책을 한 오십 권에서 백 권 사이로 봤던 것 같고요. 자기개발, 음, 자존감 책 이런 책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조금씩 치료가 되니까, 어, 동료 자영업자 모임에 나가서, 음, 수다도 떨고 처음 봤는데 그 자리에서 막 울기도 했어요. <laughs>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누구 붙잡고 막 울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미 그런 걸 많이 겪어내고 이겨냈던 분들이 많으셔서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이해해 주시는 거예요. 그냥 그 한마디에 굉장히 많은 치료가 되면서 점점점 마음이 편안해지고 있더라고요. 다시 마음을 잡을 수 있게, 어, 좋은 얘기를 해주시는 강사님들 찾아가서 강의도 듣고 자기개발도 다시 하고 공부도 다시 하고 저는 점점 외로움과 극복해내고 있었어요. 가장 변화를 했었던 거는 가족밖에 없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의 성공과 지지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은 가족밖에 없다는 걸 더 알게 되었어요. 친구나 지인은 남이기 때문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그래도 가족이 있어서 제가 힘들어도 버티고 이겨내고 견딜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살면서 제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삶 속에서 사람들의 관계가 또다시 흔들릴 수도 있고 좋아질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는데요. 또 상처받고 마음이 아프겠지만 지금처럼 마음을 많이 쓰지 않고 저한테 집중하면서 성장해서 제 길을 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인간관계를 극복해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극복했는지 저는 너무 궁금해요. <laughs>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의 충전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향기충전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